귀궁 12화에서는 죽음과 진실이 엇갈린 운명의 퍼즐 조각들이 서서히 맞춰져 간다. 강철 이육성재분, 여리 김지연분, 그리고 이정 김지훈 분은 마침내 오랜 세월 가려져 있던 팔척귀의 실체에 접근한다. 그들이 손에 넣은 것은 바로 100년 전 피로 얼룩진 전쟁의 진실과 팔척귀의 저주가 기록된 광한문집. 왕가를 둘러싼 음모의 중심에서 세 사람은 그 실체와 마주할 용기를 다지기 시작한다. 그러나 이 진실에 다가서는 여정은 결코 평탄하지 않았다. 특히 강철이는 자신을 구하려다 소멸한 이무기 동생 비비조 한결분의 희생 앞에서 무너져 내린다. 깊은 상실감은 그를 송두리째 집어삼켰고 결국 식음을 전폐한 채 생기를 잃은 모습으로 주저앉는다. 무너져 내리는 강철이의 모습에 연금 차청화분은 눈물을 머금고 이정과 충직한 내관 응순기민권 분마저 속수무책으로 지켜볼 수밖에 없어 시청자의 가슴을 아리게 한다. 한편 광기의 그림자는 또 다른 인물에게서 피어오른다. 풍산 김상호 분은 김봉인 손병호 분을 찾아와 강철이와 여리를 살려둔 이유를 묻는다. 이에 김봉인은 마치 신의 자리를 넘본 자처럼 팔척귀는 이제 신의 반열에 올랐다는 소름 끼치는 말을 남기며 속에 감춰둔 광기와 왜곡된 신념을 드러낸다. 그의 뒤틀린 철학은 오히려 위협처럼 느껴지며 팔척귀가 단순한 괴물이 아님을 암시한다. 이정은 여리의 경고 팔척귀와 풍산의 배후에 김봉인이 있다는 주장을 애써 외면하려 한다. 하지만 시간이 흐를수록 부정할 수 없는 증거들이 차례로 드러난다. 대비한 수연분과 풍산을 추천했던 이가 김봉인이었다는 고백, 그리고 내금위 군관 서재일 한민분이 김봉인의 호위무사와 풍산의 첩자 세원이 내통하는 장면을 목격하면서 이정은 마침내 외조부에 대한 신뢰를 무너뜨릴 수밖에 없는 지경에 이른다. 분노와 슬픔이 뒤섞인 채 이정은 직접 김봉인을 편전으로 불러낸다. 모든 의혹의 실체를 묻고자 한자리였지만 김봉인은 편전 안에 단둘이라 여긴 안도감 속에 자신의 악행을 아무렇지도 않게 늘어놓는다. 그의 궤변은 오히려 극악무도한 뻔뻔함으로 느껴지며 보는 이들의 등을 서늘하게 만든다. 그 순간 이정의 눈빛은 더 이상 순진한 믿음의 빛이 아니라 진실과 정의를 향한 결연한 각오로 바뀐다. 하지만 그 모든 대화는 이정의 치밀한 계획 아래 짜인 함정이었다.
그가 몰래 문 너머에 대기시켜 놓은 공신들과 관료들 앞에서 김봉인은 스스로의 죄를 자백하고 말았다. 한치의 망설임도 없이 오만하게 쏟아낸 말들이 그대로 죄목이 되었고 이정은 끝내 외조부에게 겁에 따라 벌을 내렸다. 그러나 정의를 실현한 순간조차도 그의 눈에서는 참담한 슬픔이 흘러내렸다. 자신이 믿고 따르던 혈육의 실체 앞에 무너져 조용히 눈물을 흘리는 이정의 모습은 시청자의 마음을 먹먹하게 만들었다. 하지만 이야기의 긴장감은 여기서 멈추지 않았다. 유배지로 향하던 중 탈출에 성공한 김봉인은 마지막까지 야망을 꺾지 않았다. 그는 곧장 풍산을 찾아가 왕과 왕족의 혈통을 모조리 끊어버리라는 섬뜩한 명령을 내리며 끝끝내 왕좌를 향한 집착을 드러냈다. 그러나 그 순간 모두를 충격에 빠뜨리는 반전이 일어났다. 팔척귀에 완전히 잠식된 풍산이 차디찬 눈빛으로 김봉인을 바라보더니 단칼에 그를 처단해버린 것이다. 한편 강철이와 여리, 이정은 팔척귀의 기원을 찾아 용담골로 향한다. 그들은 곧장 최원우 안내상분의 집을 찾아가 그의 조상인 최길상 대감이 남긴 서책의 존재를 묻지만 최원우는 단호하게 그런 책은 존재하지 않는다고 일축한다. 그러나 강철이는 그의 표정과 말투에서 감추어진 진실의 기운을 감지하며 의심을 거두지 않는다. 같은 시각 내관 응수는 관아의 서고를 뒤지던 중 100년 전 전쟁에 관한 책에서 연종대왕이 용담골로 피난 왔었다는 전언을 접하고 이들이 찾는 비밀이 바로 이 마을에 있다는 확신을 갖게 된다. 그러던 중 조용했던 최원우의 집에 또 한 번 혼란이 들이닥친다. 그의 딸 최인선 신슬기분이 다시 외다리귀 태검분에게 빙의되며 광기를 폭발시키고 주변은 순식간에 아수라장으로 변한다. 최원우는 당황한 기색으로 5년 전 집안의 서책을 훔쳐간 책회에게 벌을 주려다 참사가 일어났다는 고백을 털어놓지만 그 말 역시 진실의 전부는 아니었다. 강철이는 최원우가 여전히 중요한 무언가를 숨기고 있다는 의심을 떨쳐내지 못한다. 극의 클라이맥스, 여리는 인선을 구하기 위해 위험한 외다리귀 소환 의식을 단행한다. 죽음을 무릅쓴 의식 끝에 외다리귀는 여리에게 놀라운 사실을 속삭인다. 바로 최원우가 왕가의 피와 운명을 뒤흔들 수 있는 중대한 비밀이 담긴 책의 존재를 두려워하고 있다는 것. 여리는 그 책의 행방을 확인하려 했지만 최원우는 끝내 입을 굳게 닫는다.
그 침묵은 오히려 책의 존재를 확증하는 듯 했고 극은 한순간도 눈을 뗄 수 없는 긴장감 속에서 마무리된다. 모든 것이 끝난 듯 보였던 밤 용담골에는 또 한 번 어둠이 깃든 진실이 모습을 드러낸다. 깊은 밤 아무도 모르게 창고를 뒤적이는 최원우의 모습이 포착되면서 숨겨졌던 과거의 비극이 서서히 밝혀진다. 5년 전 책회가 광암문집을 손에 넣고 최원우를 협박했던 사실, 그리고 그 협박이 결국 피해 사건으로 이어졌다는 진실, 최원우가 창고 안에서 책회를 살해했다는 충격적인 과거가 드러난 것이다. 진실을 은폐하기 위해 최원우는 다시 한번 죄를 저지르려 한다. 그는 모든 걸 끝내기 위해 광암문집을 불태우려 하지만 그 앞을 가로막은 건 바로 강철이었다. 정의와 진실을 지키려는 강철이는 최원우와 마주한 끝에 책을 되찾는다. 그리고 그 책이 품은 무게는 단순한 과거의 기록이 아니었다. 강철이는 마침내 광암문집을 이정에게 건넨다. 떨리는 손끝으로 책을 받는 이정, 그리고 숨죽인 채 지켜보는 여리. 그 순간 세 사람의 눈앞에 펼쳐질 과거의 참상과 진실은 무엇일지 숨조차 쉴 수 없는 긴장감이 서린다. 어둠의 중심 팔척귀의 은신처에서는 더욱 충격적인 일이 벌어진다. 팔척귀가 기이한 움직임과 함께 윤갑의 혼령을 뱉어내는 장면이 엔딩을 장식하며 전율을 일으킨다. 윤갑의 영혼이 다시 세상에 돌아오자 풍산은 천지장군이시여라는 외침과 함께 무릎 꿇고 경의를 표한다. 윤갑의 몸을 빌려 살아가던 강철이의 존재는 이제 위태로워졌고 혼란에 빠진 윤갑의 눈빛과 비장한 팔척귀의 얼굴이 교차되면 또 다른 파국을 예고한다. 이제 팔척귀의 계획은 점점 실체를 드러낸다. 윤갑의 혼이 돌아온 지금 강철이의 운명은 어떻게 될 것인가? 그리고 이정, 여리, 강철이 세 사람이 함께 마주하게 될 광암문집 속 100년 전의 진실은 과연 무엇일까? 귀궁은 단 한 회도 눈을 뗄 수 없는 몰입감으로 시청자들을 긴박하고도 웅장한 운명의 소용돌이 속으로 이끌고 있다.